홈에 유브이 레진을 조금 붓고 조팝 꽃잎을 한 잎씩 떼어 올려줍니다. 은색 스트랩에는 푸른색 계열의 조팝과 전호를 배치하고 금색 스트랩에는 붉은색 계열의 조팝과 전호를 놓아주었어요. 디자인이 끝나면 휴대용 램프로 고정합니다. 받침판 위에 올리고 전체적으로 레진과 꽃을 보충해주세요. 휴지로 수평을 맞춰준 후 마지막으로 레진을 올리고 꼬지로 고르게 펴주세요. 램프에 넣어 삼 분간 경화하면 마스크 착용 시 필수품 압화 마스크 스트랩이었어요.